근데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, 사실.
진짜?
네.
잘한다.
오. 잠깐만, 이게 뭐야?
요거는
야, 슈크림에 반죽을 넣으면.
근데 슈크림 엄청 넣으면은 반대편에 눌러붙어.
슈크림에 옥수수 넣어달래요.
리버스 나와봐.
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.
뭐요, 선생님.
넣어줬대요.
나중에 안 돼.
약간 붕어떡 느낌인데.
이거 봐봐. 나쁘지 않지 않아요? 반죽이 좀 더 들어갔으면 됐을 것 같지 않아? 이게 약간 이렇게 되긴 했는데.
섞어 먹을까?
어때?
안 될 것 같이 생겼다.
약간 밀가루와 슈 맛이야.
밀가루와 슈맛? 붕어빵 맛 안 나요?
먹었어.
설탕 없어요?
있지?
어, 위에
호떡이다.
나도 뭐 하나 해야겠다.
탔다.
안 탔어. 딱이야 이게.
다른 건 다 빵이었는데 이건 진짜 붕어빵.
어때요?
이거 기름이에요? 여기 있는 거?
어. 부드럽고 촉촉해? 오, 안 뜨거워요?
이거 조금만 더 줄 수 있어요, 기름?
어때요? 어?
기름.
진짜?
월척.
우와! 와, 매일 진짜 잘한다.
찌꺼기로 만들죠 우리.
아, 왜 그래? 아니야.
남은 걸로 만들죠 우리.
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지금? 난 좀 도망가야겠다.
어떻게 해야 되지?
도전해봐! 용기를 잃지 마! 할 수 있다! 아, 이거 진짜 미니트리다. <laughs> 귀여워.
근데 어설퍼요.
아, 좀 멀리 가. 어? 한 개 더 있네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